오늘 식사들 하셨습니까?
네, 했습니다.
네.
전 아직 그 밥 생각이 없네요.
밥알이 안 넘어갔습니다.
<laughs>
밥알이 아주 곤두섰어요.
그 법이 꼭 정의는 아니라고 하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말씀을, 그런 말씀 드리고 싶은데, 하여튼 곽상도 의원, 전 의원이죠. 오십억 원에 대해서 일 심 법원이 뇌물죄에 대해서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그 사상 그 초유의 황당한 판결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이건 국민적 비난이 매우 아주 크게 쏟아지고 있고요. 일 심 판사였던 이준철 중앙지법 부장판사에 대해서도 모르겠습니다. 서울대 출신인데 상당한 그 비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어떻게 좀 이와 관련해서 말씀 좀 한번 해보시죠.
팔 일이죠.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이십이 부 어, 부장판사 이준철입니다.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어, 아들의 퇴직금 및 상여금 명목으로 오십억 원, 세금을 제하고 보니 한 이십오억 됐다고 합니다. 뇌물을 받은 혐의로 기소된 어, 곽상도 전 의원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가 퇴직금 오십억 원은 이례적이고 어, 대장동 사업과 곽 전 의원의 직무 관련성도 인정되지만 아들이 곽 전 의원에게 돈을 전달하거나 곽 전 의원을 위해 돈을 쓴 적은 없어 뇌물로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다만 재판부는 어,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을 앞두고 어, 남욱 변호사에게 정치자금 오천만 원을 받아 정치자금법을 어, 위반한 혐의는 유죄로 어, 인정을 했고 벌금 어, 팔백만 원을 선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곽상도 전 의원에게 오천만 원 어, 추징을 명령했는데, 그래서 핵심은 오십억 아닙니까? 오십억이 돼서 무죄를 때렸어요. 지금 너무 국민들이 붕괴를 해가지고 밥알이 곤두 안 쓸 수가 없는 거죠, 지금 상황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법은 정의롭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서두에 하고 들어간 것은 법은 바로 정의 구현이 아니고 공정이며 질서 유지이고 사회 안정입니다. 법은 어디까지나 최소한의 선을 제시할 뿐 결코 정의롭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정의의 법과 정의는 법과 같지만 다른 공간에서 존재한다는 말씀을 다시 드리고 싶어요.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이 정의를 논의하는 것이 아니라 증거와 논리를 가지고 판단하기 때문이죠.
음.
참, 그, 저,
사법 신뢰도가 완전히 바닥에 이건 내팽겨쳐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법의 정의라는 게 일반 시민 국민의 보편적 상식 위에서 기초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예를 들어 길을 가다가 아무런 이유도 없이 길을 지나고 있는 다른 사람의 뒤통수를 가격을 해서 그래서 끝나지 않고 뭐 차도로 밀어 넣었다거나 이런 일이 벌어졌어도 안 되지만 그렇게 벌어지면 얼마나 황당합니까? 근데 우리가 대부분의 보통 사람들 길을 다니면서 그런 행위를 하지 않지 않습니까?
않지요.
왜냐하면 그러한 것이 상식을 위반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강하, 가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지 않거든요.
상, 비상식적인 거죠.
근데 어?
범죄 행위죠, 그건. 네.
정치를 한 사람이 또 의원신분에 있는 사람에게 오십억을 갖다 줬는데도 이것은 뇌물이 아니다 라는 판결. 이거 자체도 황당하지만 그 이유를 자세히 들여다보니까요, 그 곽상도 전 의원의 아들이 독립해서 독립적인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곽상도 전 의원을 보고 준 뇌물이 아니라는 판결인데 이게 도대체 말이 됩니까?
그래, 그래서 그들이 주장하는 법대로 하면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그럼 그 전에,
참으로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현령, 비현령, 법 판단에 존재하는, 법 판단이 존재하는 한, 정권의 입맛을 고려하는 법 적용이 있는 한, 가진 자의 권력화가 존재하는 한 법은 정의가 아니라는 거죠.
아니, 그렇다고 얘기를 한다면, 지금 이제 우리 그 이 기자님 그 말씀대로 한다면, 지난번에 정유라한테 말 세 마리 하고, 뭐, 그건 뭡니까? 경제 공동체 얘기를 했는데,
그렇죠. 특히나 이 부분이 있어요. 이 재판부조차도 직무 관련성을 인정을 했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곽상도가 하는 일을 보고 그 연관된 직무와 관계된 부분으로부터 편의를 받아야 될 사항이 있기 때문에 오십억을 준 거예요. 그 부분에 관해서 재판부도 인정을 했는데 뇌물이 아니라는 건 도대체 말이 안 되는 판결이고요. 이 정영학 녹취록이 최근에 뉴스타파를 통해서 그 전문이 공개가 됐잖아요. 이 여기 보면 있습니다. 곽상도가 금전을 요구했다라는 대화 내용이 있거든요. 이천이십 년 사월 사일 정영학이 녹취를 통해서 남긴 대목이에요. 그러니까 김만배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병채, 곽병채예요. 곽상도의 아들이잖아요. 자, 병채 아버지는 돈 달라고 그래. 누굴 통해서? 병채를 통해서 돈을 달라고 김만배가 그렇게 자기한테 얘기를 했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김만배가 계속 얘기를 합니다. 뭘? 야, 아버지가 뭘 달라냐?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주기로 했던 돈 어떻게 하실 건지, 그래서 한꺼번에 주면 어떻게 해?
그러면 양 전무보다 많으니까 한 서너 차례 잘라서 너를 통해서 줘야지. 그렇게 주면 되냐? 응. 하니까 다 달라고 한 거지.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이 김만배가 응 골치 아파 라고 하는 대화를 정영학이랑 나눴어요. 그래서 이 대목을 보면 이거는 검찰 수사 기록에 들어간 대목이에요. 병채, 병채가 아버지를 자기를 통해서 아버지의 돈을 달라고 요구를 했다는 대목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그러면 뭐 저기 곽병채가 그 그죠? 천화동인? 거기 저 근무를 해가지고 뭐 또 몸이 안 좋게 해가지고 퇴직을 하면서 위로금 명목으로 오십억을 줬다는데 이거는 성립하지 않는 거죠. 분명히 곽상도가 아들 병채를 통해서 돈 달라고 얘기했다라는 이 메시지가 전달이 되었잖아요. 그러니까 오십억을 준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명, 명확한 증거가 있는데 어떻게 이게 무죄 판결이 나옵니까?
그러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죄다. 이처럼 법은 자신의 척도를 지니며 비록 법이 불공평하다고 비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비판은 엄밀하게 법 바깥의 입장이지 법의 실상과는 무관하다고 또 주장을 합니다. 때문에 법의 강력함은 우리 국민들이 동의해, 동의에 기반해야 한다고 말하는데 이게 국민들이 동의합니까? 동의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 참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이 곽상도 전 의원은요, 우리 국민을 뭐 두 번 죽인 거나 다름없어요. 천구백구십일 년 자, 유서대필 조작 사건에 아주 중요한 이런 역할을 담당했던 검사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 우리 아픈 이 기억을 갖고 있는데 이번에 오십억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죄를 받음으로 인해 가지고 야, 대한민국에 도대체 정의는 어딨냐? 법정의는 도대체 어딨냐? 아, 권력, 권력을 가지면 무죄, 권력이 없으면 유죄, 유권 무죄, 권력 있으면 무죄, 자, 권력이 없으면 유죄. 너무나 이런 이렇게 자주 섞인, 자주 섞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인류 역사상 어, 정의를 구현한다는 이름으로 정의를 외치고 주장한 사람들은 다 사형을 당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소크라테스나 예수가 죽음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인류를 위한 정의를 주장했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인류를 사랑하는, 사랑해야 한다 하는 그 정의, 사랑과 정의를 주장했던 사람들이 대표적으로 심판을 당했죠. 그 외에도 뭐 우리 역사상으로도 보면 독립운동을 했던 사람들이나 그 이후에 민주화운동을 했던 많은 사람들이 정의를 부르짖고 자유를 부르짖다가 결국 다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거나 옥고를 치르지 않았습니까?
이게 어떻게 우리 어, 후세들, 아들, 딸들에게 도둑질을 해먹으려면 크게 해먹어라. 그건 걸려도 죄가 되지 않는다. 야, 어떻게 이런 얘기를 남겨주고 후세들에게, 하, 너무 말이 되지 않, 아, 너무 정말 말이 안 되지 않아가지고 기가 막혀가지고 정말 지금, 지금, 지금 말이 안 나오고 있는 상태네요, 정말.
그러니까 본인들은 참 어이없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 그러면은, 예, 아니, 그러면 우리 사실 이제 기자들은 김영란법도 <laughs> 이게 엮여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한 뭐 몇만 원짜리 밥을 뭐 이렇게 하다가도 걸려요.
예. 그러면, 아니, 그러면 이러면 되겠어. 아니, 그러니까, 그, 저, 아들 있고 딸 있고 뭐 이러면 가서 대신 받으면 되네.
그런 상황인데 안 되죠. 이번에 자, 조국 전 장관 그 조민 씨가 의전대 교수로부터 뭐 이제 포기하지 말고 어, 자퇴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희망을 잃지 말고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해가지고 이제 장학금, 격려 장학금을 받았잖아요.
안 되는 거예요? 예. 이러면 격려금을 준 거잖아. 응.
근데 그 중에 육백만 원을 자 쪼개가지고 유죄를 때려버렸잖아요. 자, 육백만 원 받은 조국은 유죄가 되고, 예? 이제 권력에서 벗어난 사람이니까, 그죠? 유죄가 되고, 자, 오십억을 받은 사람은 무죄가 되고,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 왜 이런 판결이 나왔냐, 그 맥락을 살펴봐야 되는데요. 김만배가 당연히 오십억 준 사람, 받은 사람이 무죄가 났으니까 준 사람이 김만배도 이번에 무죄 판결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누가 줄줄이 연계됐냐면은 뭐 박영수, 또 어, 머니투데이 그룹 회장, 그죠?
응.
홍성건인가요? 해서 그 줄줄이 오십억 클럽의 갈등, 곽상도 포함해 이 멤버들이 있는데, 어, 제이티비씨가 마침 어제 저녁 때 이 녹취록 그 대화 그 음성 원본을 공개를 했어요. 줄줄이 이러면 줄줄이 나오더라고요. 뭐 다 합치면 몇백억이에요. 이 사람들을 어, 공개를 했는데, 곽상도가 오십억 받았는데 무죄면 박영수 다 무죄 나올 거 아닙니까?
뭐 삼백억 얘기 나오고 어쩌고 하던데.
뻔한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일각에서는 대장동 게이트가 아니라 박영수 게이트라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오십억 클럽 오십억 받은 사람들은 줄줄이 무죄 나오버릴 거 아닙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 돼요?
근데 우리가 그런 것을 지켜보면요. 어저께 국회에서 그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 예, 그 참, 이태원 참사 부실 대응 책임을 물어서 탄핵 소추안이 가결됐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런데 이 관련돼서 어, 헌, 헌재, 헌, 헌, 헌법재판소가 이제 결국은 심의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결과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결과도 지금 상당히 부정적으로 보고 있죠. 그리고 특히나 언론 보세요. 이미 기각될 게 뻔한데 왜 탄핵을 했어? 이런 류들의 제목이 좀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오, 그 재판부가 이런 판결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헌재 재판관들을 믿을 수 있을까요? 이상민 장관에 관한 이 정치적 뭐 국회를 통한 탄핵은 정치적 책임을 국민의 생명을 지키지 못한 부분에 관한 도의적, 사회적, 윤리적, 정치적 책임을 지라고 해임 건의안을 발의했잖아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어, 응답하지 않았죠.
받아들이지 않았죠. 아, 받아들이지 않았죠.
그런 상황에서 민주당도 실기를 했어요. 이미 그 시기를 놓친 다음에 뒤늦게 탄핵에 나서서 탄핵을 야삼당이 공조를 해서 가결시키긴 했지만 헌재에 가서는 이게 사실 그 결론이 어떻게 나올지는 상당히 어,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죠.
네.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인용, 기각, 각하 등 세 가지로 헌법재판관 아홉 명 중 일곱 명 이상이 출석해서 여섯 명 이상이 찬성하면 탄핵이 인용되고 반대가 네 표 이상이면 기각됩니다. 또 탄핵소추 절차에 하자가 있다고 판단한 재판관이 다섯 명 이상일 경우에는 각하됩니다. 제가 볼 때는 이런 지금 대한민국 사법부의 작금의 상태를 볼 때는 아마 기각 아니면 각하가 나오지 않나, 이렇게 저는 예측해 봅니다.
앞서 얘기한 법만 가지고 뭐 정의를 실현한다 이런 거는 도저히 우리 사회에서 적용되지 않는 어, 그런 현실에 있는 게 틀림없고요. 오십억, 오십억 퇴직금을 받는 그 멤버들 좀 아시죠? 자, 삼십 대 그룹, 그죠? 전문 경영인 퇴직금 상위 이십 위. 이게 곽상도 아들이 오십억 받았다고 했을 때 해자됐던 내용인데 일 위가요. 자, 현대자동차 김용환 부회장 육십사억. 자, 이 위 현대자동차, 삼 위 현대제철. 곽상도 아들이 무려 <laughs> 계열사 화천대유네요. <laughs> 자, 직급은 퇴직적 직급, 직급이 뭔지 아세요?
대리죠.
대리예요, 대리. 음. 이 사람이요, 오십억 받아가지고 사 위에요, 사 위. 대한민국. 무려. <laughs> 어, 이 사람, 그 곽상도 아들 도대체 뭐 능력이 얼마나 뛰어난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미뤄보면 윤석열 정부는 법과 원칙, 자유로운 대한민국을 주장하고 있었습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그리고 주장하죠. 지난 정부는 정의로운 대한민국, 공정한 사회, 나라다운 나라를 주장하고 있었는데 많은 차이가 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정권은 권력의 연장, 수명 연장을 위해서 필요한 것을 착착 진행하고 있다 생각을 하는데 참 그런 것들은 공감과 지지가 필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국민들이 이렇게 반발하고 참 할 말을 잃어서 어이없어 하는데 그들은 그런 순서를 잘 진행하고 있다고 자화자찬하고 자기들끼리 하고 있으니 참 기가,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권력의 시계와 뭐, 뭐 우리들도 솔직히 일반 서민 아닙니까? 시민인데 우리 시민, 국민의 시계는 분명히 다른 것 같아요. 이번 판결에 관해서도 또 정치권에서 대대, 대단히 비판적 어, 이런 시각이 나오고 있는데, 박찬대 민주당 의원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이런 얘기했어요. 유검무죄, 무검유죄. 검찰 권력이 있으면 죄가 없고 검찰 권력이 없으면 죄가 있다. 지금 이 형국이에요.
그렇죠. 예.
우리가 검찰 출신들은 처벌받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기소율이요. 뭐 영 점 이 퍼센트 뭐 일 퍼센트에도 지나지 않아요. 기소해서 이렇게 처벌되는 경우가 실제. 근데 검찰 출신 아닌 일반 서민들이나 뭐 기업인, 정치인들 기소되면요, 대부분요 다 처벌받아요. 지금 이런 세상에 살고 있는데 검찰이 검찰 출신이 곽상도를 덮어줄 생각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어, 이런 판결이 놓을 수 있겠습니까? 이거는 검찰이 기소를 부실하게 했거나 엉터리로 했거나 그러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권력에 대해서는 검찰은 무조건적으로 어, 살아있는 권력에 유리한 증거를 제시하고 또 불리한 증거들은 뭐 기소 안, 안 해서 어, 기소 독점주의라는 것이 무섭지 않습니까? 어, 러시아에서는 그런 말을 해요. 권력은 총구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대한민국은 권력이 검찰 그리고 압수수색 그리고 예, 기소에서 나온다.
압수수색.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지금은 이 유죄가 아니라 그죠? 어, 무죄, 무죄 판결을 내린 이준철 부장 판사 비난이 쏟아지고 있는데, 서울중앙지법 부장 판사 아닙니까? 이준철 부장 판사의 이 판결 박제해 둬야 돼요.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자, 역사의 평가, 준엄한 평가를 받을 것이고요. 지금 이러한 대목에서 사법개혁의 필요성이 더 강하게 지금 대두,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동시에 검찰개혁, 지금 많은 국민들이 요구를 하고 있고, 지금 뭐 검경수사권 조정해서 뭐 이렇게 됐는데 거꾸로 가고 있어요. 역사가. 우리는 어, 자, 검찰개혁, 경찰개혁을 통해서 이 권력을 국민들이 수사, 기소, 재판에서 공정한 수사와 공정한 재판, 인권 침해가 없는 이런 수사, 재판을 받을 권리를 갖고 있는데, 이게 거의 뭐 경찰과 검찰을 위한 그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예, 그래서 지난 정부에서 어, 추진했던 검찰 개혁, 그다음 사법 개혁, 그런 것들이 국회에서 굉장히 아주 고통을 겪으면서 통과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어, 예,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세워서 다시 되돌려 놓은 거 아닙니까?
도로아미타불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참 이런 현상들이 지금 생기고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은 아까 그 오십억 퇴직금 무죄를 선언한 판사에 대해서 탄핵해야 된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총체적으로 대한민국은 민주주의가 압살되고 있습니다. 지금 민주주의 압살 공화국이에요. 재판. 그렇기 때문에 재판에서 배심원제 도입 바로 추진해야 돼요. 이 한 사람의 판사가 상식과 역사의 준엄한 심판을 도외시하는 이런 판결을 버젓이 내리고도 아무런 뭐 불이익 없이 승승장구하는 이런 세상을 어떻게 우리가 두고 볼 수 있습니까?
예, 우리가 이제 뭐 이때까지 여러 가지로 분개하고, 예, 또 국민 감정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살펴봤는데, 이제 좀 정, 예, 예, 정리를 좀 해봅시다.
그렇죠. 우리가 대변해 드린 거죠. 네.
<laughs> 예, 예, 예.
우리 뭐 기자이기 때문에 객관적 이런 이걸 객관성, 공정성을 갖고 있, 있지만 이 판결은 상식을 벗어난 판결이고 국민의 분노가 질타가 쏟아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그 심정을 대변해 드린 거죠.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네.
네, 자, 오늘 오십억 원 그 뇌물 무죄 판결에 대해서 어, 유권 무죄다라고 한 부분으로 이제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돈과 권력에 의해서 이제 기울어진 이 사법 운동장 바로 세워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개혁이 아주 절실한 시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제가 마지막으로 참 드리고 싶은 말씀은, 비록 법이 질서 유지이고 사회 안정이라는 대명제를 반영할 수도 있고 반영할 수도 없지만, 있지, 반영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적어도 사법부는 법 윤리와 양심에 기반한 공정한 판단이 살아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방송을 마쳐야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